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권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발매 기념을 맞아서 어, 그냥 제 보통 라방을 할 때 제 방이나 작업실에서 그런 편한 장소에서 많이 했었는데 오늘 특별히 어, 인스타그램 본사에 와서 이렇게 발매 기념, 기념 라이브 방송을 켜게 되었습니다. 어, 엄청 많이 들어오고 계신데 와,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어, 여러분, 어, 여섯 시에 발매된 저의 이피 앨범 혹시 듣고 복습하고 오셨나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그냥 발매 딱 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좀 여러분이랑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켜게 됐고 또 라이브를 또, 어, 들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어, 처음부터 끝까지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 오늘 본사 왔는데 정말 저희 회사보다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구내식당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이 부러웠습니다. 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어, 라이브를 시작해 볼 건데, 어, 이번 앨범은, 음, 총 다섯 곡이 수록이 돼 있고, 어, 밤, Raise Up the Flag, 그리고, 어, 이런 식 꿈꾸는 대로, Butterfly 이렇게 총 다섯 곡이 수록이 돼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Raise Up the Flag가 이제 타이틀이 됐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라이브로 Raise Up the Flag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 곡이 정말 어려운 곡이라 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부르는 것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 Raise Up the Flag 들려드리겠습니다.
흘러나오는 뜨거운 나의 피, 상처와 고통을 지날수록 더 견고해지는 나하고 멈추지 않는 내 외로운 두 발, 이제는 더 이상 눈물을 두려워하지 않아. 손발이 모두 묶인 채 두 눈이 멀어도 나아가 이 땅이 울리도록 거센 나의 팀판이 기어이 내게 닿는 Raise up the flag, 뜨거운 미소와 함께. Are you ready for this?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하는 너와 내 심장의 리듬. 어둡던 날이 밝아올 때까지 밤새 흐를 이 노래. Don't forget who you are. 어두워지는 교묘한 불빛 속에도 앞을 보는 법을 익혀왔지. 우린 숨이 끊어질 듯하게 나 자신을 잃어가는 고문. 이젠 알아, 그 하찮은 어둠이 날 더욱더 선명하게 만들었다는 거야. 두 눈이 멀어도 이젠 알아. 세상이 울리도록 외친 나의 멜로디 반드시 난 증명할 테니. Raise up the flag, 뜨거운 미소와 함께. Are you ready for this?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하는 너와 내 심장의 리듬. 어둡던 날이 밝아올 때까지 밤새 흐를 이 노래. Don't forget who you are. Yeah, yeah, yeah. Yeah, oh, oh, oh. 눈 감지 못해. I can't take it no more. 지겹도록 삼킨 my precious anger raise me up. Raise up the flag. 가장 높은 그곳에서 We are ready for this. 목소리가 갈라지도록 외쳐. 너와 내 심장의 리듬. 그 꿈은 희미해져 버린데도 반드시 넌 기억해. Raise up the flag. Ooh. I won't stop, I never give up, so I always win at the end of the night. 반드시 넌 기억해. Don't forget who you are. Don't forget who you are.
감사합니다.
<laughs> 이 곡이 사실 밴드, 밴드 사운드의 곡이라 이렇게 앉아서, 어, 엠알 라이브로 하기에 되게 좀 어떻게 보면 민망할 수도 있는 곡인데 여기 인스타그램 본사 직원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호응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 즐겁게 하고 있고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어, <laughs> 락진아 소리쳐. <laughs> 알앤비 발라드 여신이 왜 갑자기 야, 락커가 됐냐고. <laughs> 음, 그러게요. 사실 제가 평소에, 어, 뭐, 락을 찾아 듣지도 않고 즐겨 듣지도 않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런 락을 쓰게 됐는지 정말 저도 신기한데 아마, 음, 그런 제 안에 그런 뜨거운 마음이 이렇게 피어오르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락이라는 장르와 연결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곡을, 어, 어떻게 들어주실지 궁금하기도 하고 좀 제 스펙트럼을 좀 조금씩 넓혀가고 있는데, 어, 모쪼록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어, 첫 번째 트랙, 저의 이번 이피 앨범의 첫 번째 트랙인 밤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제가, 어, 저번 첫 번째 이피 때, 어, You Already Have라는 곡을 냈었는데 그때 그 곡을 되게 매니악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곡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밤이라는 곡도 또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노래 주세요.
가만히 불어온 바람을 맞이한다. 온몸이 시리도록 아팠다 무뎌진다. 그렇게 모든 게 와 아련해진다. 자욱한 안개 속에서 나는 또다시 널 찾는다. 밤이 점점 길어져 가끔 비추는 햇살이 기쁘고 낯설다 익숙한 어둠 속 그렇게 또 한 번 완벽히 무너진다. 내 안에 가득히 머물다 떠나간다. 하나의 공식처럼 기억을 움켜준다. 우수수 빠져나간다. 모래알처럼 어둠보다 어두운 곳 그리움에 또 뒤척인다. 밤이 점점 길어져 가끔 비추는 햇살이 기쁘고 낯설다. 익숙한 어둠 속 그렇게 또 한 번 완벽히 무너진다. 아, 깊게 파고드는 너의 조각 아플수록 더 와닿는다. 밤이 더 어두워져 가끔 널 닮은 햇살이 너무 간절하다. 흐릿해져가는 의식 속 너의 이름을 불러본다.
감사합니다. 아, 어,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laughs> 이렇게 그 뭔가 인스타 라이브로 이 쇼케이스를 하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새롭고, 또 아까 사실 원래 제가 여섯 시 반에 그 라이브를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이렇게 technical 이슈 때문에 조금 delay가 됐어요. 그 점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댓글을 좀 읽어볼게요. 음, 너 왜 이렇게 야였냐고요? <laughs> 어, 사실 앨범 준비하다 보면은 이렇게 밥을 챙겨 먹을 시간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많다 보니까 어, <laughs> 여섯 시부터 기다리셨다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처연한 느낌. 맞아요. 방금 들으셨던 밤이라는 곡은 굉장히 좀 처연한, 좀 많이 어둡고 다크한 그런 곡입니다. 이번 앨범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런 좀 다크하고 어두운, 제가 그동안 뭐 그렇게 밝은 노래를 뭐 많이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했던 노래 중에 가장 좀 어둡고 다크한 분위기로 앨범을 좀 만들어 봤어요. 아, 아, 또 그제 안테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어, 팬분들께서 몇 가지 질문을 보내주셨다고 들어서, 어, 그 중에 질문 한 세 가지 뽑아서 답장을, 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엘엘오렉스님이 진아 웅니의 이번 채-, 앨범 최애 가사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한번 불러봐 주세요. 어, 사실 저는 모든 곡들이 너무 애정이 가고, 어, 다 정말 공을 들여서 가사를 썼기 때문에, 어, 방금 들으셨던 밤이라는 곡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그 완벽히 무너진다. 그렇게 또 한 번 완벽히 무너진다. 이 부분이 제가 써놓고 헉! 좀, 어, 나 천재 아니야? 막 이러면서 <laughs> 좀 그랬던 기억이 있고, 또 맨 처음에 들려드렸던 곡 Raise Up the Flag는 이 후렴까지 딱 일 절 후렴까지 딱 쓰고, 아, 이거는 무조건 타이틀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회사분들한테 이번에 이제 제가 쓰, 쓴, 쓴 곡을 쫙 들려드리고 어떤 곡이 타이틀 같으세요? 라고 했을 때 전원 만장일치로 Raise Up the Flag를 꼽았던 기억이 또 있고, Raise Up the Flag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가사는 음, 아, 어, 그 부분. 이젠 알아 그 하찮은 어둠이 날 더욱더 선명하게 만들었다는 걸. 예. 어둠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더 선명해졌다. 그런 가사를 썼는데 그 부분이, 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다음 질문 읽어볼게요. Someone Like You 님께서 다음 콘서트는 고척돔에서 하실 생각 없나요? 라고, 어, 보내주셨는데, 사실 이번에 공연 사이즈를 확 늘렸어요. 그래서 이게 매진이 될까? 어쩔까? 또 제가 그 전에 공연들을 했었을 때 늘 빨리 매진이 됐어서 약간 반반이었어요. 아, 이번에도 매진이 되겠지? 와, 아, 그래도 이번에 공연 사이즈를 많이 키웠는데 이게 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너무 빨리 매진이 돼버려서 저도 다들 막 피케팅 피케팅 하시길래 저도 이 티켓팅을 해봤는데 저는 그냥 뭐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사이트에 거의 저는 만 번째 순서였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제 팬분들이 괜히 힘들다고 하시는 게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아, 지금 고민입니다. 어, 다음에 꼭 고척돔에서 하는 날에는 여러분들이 좀 더 티켓팅이 쉬워지실 수도 있을까요? 네. 뭐, 아무튼 좀 다음번엔 좀 더 큰 공연장에서 하는 날을 한번 저도, 어, 기약을 해보겠습니다. 또 다음 질문 들려드릴게요. 트롤리 컨덕터님께서 어, 꿈과 밤이 소재가 되는 가사가 많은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그러게요. 제가 꿈이랑 밤의 소재를 많이 쓰는 게 제 생각에는 제가 뭐 이렇게 밝은 부분도 있지만 사실 마음속에는 그런 진짜 가사를 쓰는 건 제 깊은 내면을 꺼내놓는 일이니까 그런 저의 우울이나 그런 제 꿈 같은 거에 대해서 깊게 진짜 진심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진심을 꺼내다 보니까 꿈이랑 밤을 많이 쓰게 된 것 같아요. 밤이 또 어둡고 또 밤에 생각이 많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또 저는 진짜 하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어가지고 뭐 진짜 제 버킷리스트도 되게 많고 또 앨범 제 음악적인 커리어로서도 되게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음, 꿈이라는 밤이라는 소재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또 간단한 큐 앤 에이 시간 가져봤는데 네, 이렇게 많은 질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이제 쇼케이스가 벌써 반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라이브로 두 곡 더 들려드리려고 해요. 어, 제 앨범에 어, 어, 밤 Raise Up the Flag, 그 다음 세 번째 트랙 어, 이런 식이라는 곡, 그리고 오늘 마지막 곡인 어, 제가 예전에 안테나 랩이라는 곳에 어, 올렸던 곡인데 이번에 좀 더 develop을 해서 이번 앨범에 싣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과 꿈꾸는 대로 네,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사람 A, 사람 B, 사람 C. 그래요, 나는 늘 이런 식. I have no idea why do I act like this. From A to Z or how far. 대체 어디까지 가려고 해. 정말 멀쩡한데 why do I act like this? Yeah. Can I say all that is left? 이런 맘이 나쁜가요? I love you all my lovers. 단지 매일이 다를 뿐인데 이름은 붙이기 나름. 사랑 뭐 별거 있나요? 손님을 맞이하듯이 wow. 날 그대 품에 가져가. 사람 A, 사람 B, 사람 C. 그래요, 난 요즘 이런 식. I have no idea why do I act like this. From A to Z or how far. 대체 어디까지 가려고 해. 정말 멀쩡한데 why do I act like this. 사고 싶은 걸 잔뜩 사고 취할 맘껏 춤을 추고 난 네 생각을 하지 않고 절대 네 생각을 하지 않고 절대 네 생각을 하지 않고 절대 네 생각을 하지 않고 하지 않고 하지 않고 절대 네 생각을 하지 않고. 사람 A, 사람 B, 사람 C. 그래요, 난 요즘 이런 식. I have no idea why do I act like this. From A to Z or how far. 대체 너 정말 어쩌려고 해. 넌 다 잊었는데 why do I act like this. 감사합니다.
아프고 외로운 게 자연스러운 거래. 시간이 흐르는 것만큼. 그래서 반짝 찾아오는 행복이 더 소중하고 아름다운 거라고. 내 걸음걸음 따라 불이 켜진다면 참 좋겠지만 삶은 완전한 내 편은 아니니까 어쩔 수 없잖아. 살아내는 수밖에. 언젠가는 이루어질까 내가 꿈꾸는 대로. 언젠가는 들어줄까 내가 간절한 만큼.
The Flag 많이 사랑해주세요.
흔들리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나. 할 수 있다면 하고 싶어. 겁 없이 솔직하게 사랑하고 싶어. 사랑받고 싶어. 내 걸음걸음 따라 사랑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참 슬프게도 네 마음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언젠가는 이루어질까 내가 꿈꾸는 대로. 언젠가 나도 너처럼 널 사랑하게 될까. 내 꿈을 믿게 해줘. 기대하게 해줘. 난 날 믿어주고 싶어. 오늘을 살아야 해. 숨을 쉬어야 해. 온전한 숨을. 내 꿈을 믿게 해줘. 기대하게 해줘. 음,
The Flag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쇼케이스가 이제 끝이 났고, 어, Butterfly라는 곡은 어, 시간 관계상 어, 아쉽게 못 들려드렸는데 이 곡은 음원 사이트에서 꼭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이번 앨범은 제 저와 또 어, 각자의 자리에서 고군분투하고 꿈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첫 번째 트랙부터 마지막 트랙까지 정말 허투루 만든 트랙이 없고 정말 알찬 앨범이라고 어, 정말 자부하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어, 무슨 홈쇼핑 호스트가 된 것 같네요. <laughs> 정말 정말 알찬 앨범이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발매 기념으로 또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즐겨보시는 이 인스타그램으로 어, 여러분들께 인사드려서 정말 기쁘고 설레고 떨리고 그랬습니다. 어, 라이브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활동들, 음악들 들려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 오늘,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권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